성공 헌터 황문진입니다. 작은 회사도 일 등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는 성공의 통로가 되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공밥상 제사십팔 회차의 내용은 영업사원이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오늘은 성공밥상 제사십구 회차, 오늘 식단의 메뉴는 팔리지 않는 이유 첫 번째입니다. 팔리지 않는 이유 첫 번째. 여러분, 여러분의 상품은 잘 팔리고 있습니까? 잘 팔리고 있다면 다행입니다. 그러나 생각만큼 잘 팔리지 않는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상품력이 약해서 안 팔리는 것일까요? 아니면 상품은 좋은데 영업을 잘 못해서일까요? 좋은 상품이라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려볼게요. 상품이 좋은데 팔리지 않는다면 팔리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그렇습니다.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이 취급하는 상품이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무엇인지, 어떤 차별성이 있고 어떤 우월성이 있는지 소비자가 쉽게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상품이 팔리지 않는 것입니다. 상품을 기획하고 만들고 판매를 하는 당사자는 자신의 상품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만 소비자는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자신이 취급하는 상품이고 그 상품에 대해서 전문가이므로 전문 지식이 있어서 전문가답게 본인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은 판매자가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 것조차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소비자가 당연히 알고 있을 것 같아서 설명하지 않는 부분이 있거나 전문적인 자신들만의 용어를 써서 소비자에게 접근한다거나 그러면 소비자들은 이해를 못하게 됩니다. 판매자의 언어가 아니라 소비자의 언어로 접근해야 합니다.
쉽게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아이들에게 상품을 설명해 보는 것입니다. 초등학생 정도의 아이들이 설명을 듣고도 고개를 갸우뚱거린다면 설명을 보다 알기 쉽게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등학생이라도 단박에 알아들을 수 있는 용어로 쉽게 설명이 된다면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지금까지 상품은 좋은데 판매가 저조했다면 대부분은 상품 설명이 소비자의 이해를 얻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귀사의 상품 설명을 초등학생도 알 수 있게 설명에 신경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회사의 상품은 알기 쉽게 설명만 해도 매출이, 판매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팔리지 않는 첫 번째 이유, 이해하기 어려워서입니다. 어떠셨어요? 공감이 되시나요? 성공밥상 제사십구 회차 팔리지 않는 이유 첫번째 라는 메뉴는 마음에 드셨나요? 좋아요, 댓글 달기가 많아지면 앞으로도 좋은 반찬이 계속 나올 겁니다. 당신이 성공해서 배가 부를 때까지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계속됩니다. 이상 성공밥상 황문진이었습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전략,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